우리 사회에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어요. 말 그대로 꿀먹은 벙어리가 됐습니다. 이때에는 지원서의 군 면제 사유를 1형 당뇨 대신에 안녕하세요. 21년차 1형 당뇨인 당뇨씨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혈당 한번 보고 시작해볼까요? 제 지금 혈당이 123입니다. 좋죠? 네, 좋은 마음으로 드디어 취업도전기 4탄입니다. 예고 드린 대로 네 번째는 비정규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 지인이 제 취업 도전기를 보고 취업 준비하는 1형 당뇨 학생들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사회에 큰 벽을 느끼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처음 영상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사회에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어요. 굳이 1형 당뇨가 아니더라도 지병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나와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우리 사회에 너무 많아요. 저만 보더라도 20년 넘는 어찌 보면 투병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도 못하는 거 하나도 없이 다 하거든요. 직장에서 날을 새면서 일한 적도 굉장히 많고요. 제가 컨디션이 안 좋다고 제 일을 다른 사람에게 미루거나 핑계대고 안 한 적도 단 한 번도 없어요. 수만 명이 모이는 정말 큰 행사의 중요한 부분을 맡아서 진행을 한 적도 있고요. 해외에서 수백 명의 외국인들 앞에서 영어로 발표한 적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의 능력 이런 것보다는 1형 당뇨? 그거 인슐린 주사 맞는 거 아니야? 그럼 일하는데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주변 사람들한테 혹은 나에게 피해가 오지는 않을까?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기회조차 우리가 갖지 못한다면 진짜 어이없잖아요. 그래서 봐라, 너희들이 나를 채용 안 했지만 난 얼마든지 잘 생활하고 있고 우리 사회에 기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앞으로 많은 회사들이 1형 당뇨인들에게 갖는 편견을 없애고 싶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환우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제 유튜브 채널 대문 상단에 적어놓은 거 혹시 글 보셨나요? 너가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행복하자. 네. 1형 당뇨가 왜 아무것도 아니겠어요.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큰 사건이잖아요.
하지만 제가 지난 구독자 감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1형 당뇨인들이 자기관리 끝판왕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보다 더 상황이 어렵거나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되는 일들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제가 환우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는 1형 당뇨라는 이 녀석이 우리에게 장애물이 될 수도 있고 우리 인생의 디딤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조금 더 부지런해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반타의적으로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 자신이 어느덧 좋은 사람, 관리 끝판왕, 뭐든 열심히 하는 열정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말이 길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 취업 도전기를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대기업 취업에 결국은 실패하고 대학원에 갔죠. 대학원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을 몇 가지 얘기하자면 제가 다닌 학교는 모든 수업이 영어였어요. 그래서 면접도 영어로 받고, 사실 면접은 준비해서 가면 되는 거니까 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수업이 죽겠더라고요. 말 그대로 꿀먹은 벙어리가 됐습니다. 수업 시간에 말 한마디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어쩔 수 없죠. 예습을 했어요. 원서를 미리 공부하고 질문할 것까지 영어로 다 노트에 적어갔어요. 그리고 또 힘들었던 게 대학교와 대학원을 비교하자면 수업의 수준차가 좀 크더라고요. 대학교에서 했던 전공 수업은 기초부터 이렇게 단계별로 배웠다면 대학원 수업은 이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제가 태어나서 한 번도 보지도 듣지도 못한 공식들을 아, 너희들은 다 알 거야 라고 생각하고 교수님들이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 중간 과정을 스스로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주 랩 미팅을 하는데 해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논문들 있잖아요. 그 수년의 연구 결과를 10장 이내에 요약해 놓은 건데 그걸 매주마다 공부하고 발표를 해야 돼요. <laughs> 진짜 그때는 하얀 건 종이요, 검은 건 글씨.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고난의 대학원 석사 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저는 박사를 갈 자신은 없었고요. 원래 제 목표가 공부보다는 취업하는 게 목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취업 준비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기업 recruiting도 많이 오고 연구소 채용 아이디를 별도로 주기도 했어요. 20군데 정도 원서를 넣었습니다. 대기업은 13곳, 모두 대학 때 넣어서 떨어졌던 곳들이고 중소기업 연구소로도 4곳, 정부 출연 연구소로도 4곳 넣었어요. 이때에는 지원서의 군 면제 사유를 1형 당뇨 대신에 디스크, 피부질환 등이라고 적었어요.
그냥 거짓말을 한 건 없어요. 디스크도 20대 초반에 와서 2년 가까이 고생을 했고, 인슐린 주사를 많이 맞다 보니까 이제 피부 트러블도 가끔 생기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대기업에 제출했던 서류들은 다 떨어졌어요. 100% 떨어졌습니다. 스펙은 분명 더 좋아졌는데 이상하죠? 학교에서 별도 아이디를 받아서 제출한 서류도 떨어졌습니다. 왜 떨어졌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혹시 대학생 때 제출했던 1형 당뇨라는 원서 기록이 남아있는 건가 하는 생각도 해보긴 했는데 그냥 편하게 대기업은 내 운명이 아닌가 봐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쿨하게 연구소로 도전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때가 정부에서 비정규직을 엄청 양산하던 시기였어요. 경제가 어려워서 정규직 채용을 못하니까 나라에서는 비정규직 채용을 장려하던 시기였고요. 그래서 공공기관, 정부기관, 정부 출연연구소도 마찬가지로 정규직 채용이 이전 10년 동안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중소기업 연구소의 정규직, 그리고 정부기관 출연연구소의 비정규직에 지원을 했습니다. 이곳들은 제가 대학교 때 전혀 원서를 내지 않았던 곳이죠. 낼 수도 없었고요. 서류는 모두 다 합격했고 중소기업 연구소에 면접을 보러 갔죠. 전공이랑도 저랑 잘 맞고 급여도 굉장히 좋았던 곳에 최종 합격했습니다. 물론 1형 당뇨 얘기는 전혀 하지 않았어요. 정말 그날은 세상을 다 가진 듯이 기뻤습니다. 그때 제 기분, 날씨, 그리고 제가 걸어갔던 그 길들을 정말 아직도 또렷이 기억해요. 어머니 아버지한테 합격 소식을 전해드리고 집에 와서 여자친구, 지금 와이프랑 저녁 약속도 잡고 저녁 밥 먹으면서 합격 소식을 얘기하고, 특이하게도 그 회사에서 계약서에 연봉을 이렇게 적어서 봉투에 넣어서 저한테 줬거든요. 그래서 저녁 먹으면서 여자친구에게 그 봉투를 보여준 순간들, 정말 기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저는 인슐린 펌프를 착용했어요. 합격을 하고 회사를 다니더라도 당분간은 1형 당뇨를 숨길 생각이었기 때문에 주사기에서 인슐린 펌프로 바꿨어요. 정부 출연연구소에 넣었던 곳은 면접을 다 봤죠. 연구소 두 곳에 최종 합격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세 곳에 합격을 했죠. 교수님은 박사를 조금 더 해보는 게 어떠냐. 그때 비정규직 연구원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비정규직 연구소로 가게 되면 나중에 정규직으로 될 수 있는 확률이 없을 거다. 그래서 박사과정을 조금 더 하고 나중에 연구소로 들어가는 게 어떠냐, 이런 조언도 해주셨는데 고민을 많이 했죠. 고민을 하다가 그때 당시에 제 마음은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요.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공부를 하고 좌절만 많이 맛봤기 때문에 성공의 기쁨을 좀 느끼고 싶더라고요. 고민되더라고요. 중소기업 연구소에서는 제 실력을 인정해주고 좋은 연봉, 그리고 새로 시작하고자 하는 미래지향적인 사업의 일원으로 저를 쓰고 싶다고 했고, 정부 출연연구소는 2년 계약직, 비정규직이었고 업무도 당연히 메인 업무보다는 서브 역할. 저는 솔직히 중소기업으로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내가 주도적으로 일을 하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나를 인정해주는 그 대표님도 좋았고요. 그리고 내가 대학원에서 공부했던 것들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근데 주변에서 많이 말렸습니다. 중소기업 힘들다. 지금은 너가 괜찮아도 나이 들면 더 힘들 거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제 선배 중에 정부 출연연구소 다니는 선배가 비정규직으로 들어오더라도 이제 연구소에서 경험을 쌓고 있으면 나중에 분명 정규직 채용이 연구소에서 있을 때 다른 사람보다 훨씬 유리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중소기업을 포기하고 합격한 정부 출연연구소 계약직 연구원 중에 정규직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큰 연구소로 입사했습니다. 2년 계약직으로. 지금 취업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비슷한 마음일 거예요. 불안감. 이게 정말 사람을 미치게 하거든요. 그래도 어쩔 수 있나요? 일단 합격했잖아요. 돈을 벌잖아요. 기쁜 마음으로 연구소로 첫 출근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저의 정부 출연연구소 비정규직 계약직 생활이 시작됐고요. 다음 편은 드디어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곳으로 이직을 한 스토리를 말씀드릴게요. 길고 재미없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겨주시는 댓글들 제가 두 번, 세 번 읽으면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제가 일주일 동안 외부로 출장을 가서 아마 영상을 못 올릴 것 같고요. 아닌가? 아이들이 없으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영상 편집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암튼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